밤사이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유리 좀 닦아야지. 아우, 비 그쳤나 보네. 황도에 안 나갈 거니? 오줌 놓고 와. 어제 그 창 틈에 그 먼지가 있어갖고 낙엽하고, 아, 창틈으로 물이 넘어가고 비가 밤에 밤새도록 많이 왔거든요. 아, 그나마 집이 있어서 좀 다행입니다. 하, 밖에 한번 살펴보고 와야지. 밖에 한번 나가자. 오, 바람이 제법 불어요. 까마귀가 밥 안 준다고 그냥 깍깍깍하네. 바다 상황이, 아, 먹구름이 잔뜩 있어요, 하늘에. 오줌 놓고 와, 황도야. 가서 오줌 놓고 와. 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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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가. 아유, 심하게 동생이 그냥 환하게 만들어놨네. 아우, 여기 해바라기 꽃 다 폈네, 이제. 이거 좀 시집 받았으면 좋겠는데, 씨가 잡혔을까 모르겠다. 시집 나오면 좋겠는데. 음. 여기도 피고. 좋다. 너무 잘 됐습니다. 호박도 잘 됐고, 피마자도 잘 됐고, 여기는 어, 세력이 아주 그냥 월등하게 뽑아가네. 잘 자란다. 벌써 이쪽으로 막 치고 다가네 그냥. 호박이 아직 달린 게 이렇게 조그맣구나. 맷돌호박이네. 응? 예, 예. 맷돌호박 같은데? 아우, 좋다.
아우, 여기 봉선화는 아우, 부러졌구나. 간밤에. 이럴 때는 방법 있지요. 황도야, 방법 있지? 감독단님 잘 보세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면 봉선화들은 아주 생명력이 좋아서 이렇게 주면 장마철에 또 뿌리가 또 샥 나옵니다. 아, 여기도 그러네. 여기도 이렇게 덮어주면 채널 나올 거야. 됐어. 아, 어우, 잘 올라간다. 응, 됐어. 여기가 참 이뻐졌습니다. 아주. 아무, 얘는 좀 일어서야 될 것 같고. 좋은데? 꽃 나오네. 여기가 아주 이뻐요. 마음에 제일 들어. 이렇게 돼 있고. 여기도 해바라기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. 아우, 저 상추 어떡할 거야, 이제. 아우, 다 넘어갔네. 이거 원래 정리해줘야 되겠어, 이제. 멀리 가지 마! 완전 물꼬랑 됐네, 여기. 아우. 한번 좀 살펴봐야 돼. 아, 빨래! 아우. 아, 이거 떨어졌어. 이거 다시 빨아 헹구면 되고. 날라간 것 있나? 아우, 여기 또 날라갔어.
아, 여기 또 날라왔어. 야, 저 나리꽃 핀 거 봐, 저기. 나오니까 좋아? 응? 달래 앞이 그만 맞고 들어가자. 아유, 하지마, 타지마. 아우, 엉망이다, 여기. 타지마. 올라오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 저것도 날라가고. 비 피해 있나 보고. 아, 잘 자란다. 아우, 토마토 익은 거 봐. 토마토 잘 자란다. 아이, 그냥 쑥 올라왔네. 잘 자란다. 아우, 집안이 비 오니까 약해서 넘어가는구나. 하, 약을 해줬더니 다 죽었겠지? 아, 이 송충이가 이걸 다 갉아먹었잖아. 약을 해줬더니 다 죽었네. 왜 이렇게 피마자를 좋아하는지 그냥. 됐다, 들어가자. 비, 비, 비 온다. 들어가. 비 온다, 비 와. 여기 난리가 아니다, 난리가 아니야. 이거 봐. 또랑 봐라, 또랑. 아우. 에이, 장난 아니다, 이거. 아유. 아유. 자, 이제 또 자발적, 자발적 휴식 들어갑니다.